안녕하세요. 피오네르입니다. 오늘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겨울바다의 야경을 구경하고 추워진 몸을 녹이기 위해 따뜻한 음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 해안로를 따라서 약 팔백 미터를 직진합니다. 직진하다가 편의점 앞에서 신호등을 건너갔습니다. 신호등을 건너서 다시 또 직진합니다. 직진하다가 신호등이 보이면 오른쪽 남천바다로 방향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조금만 더 직진하면 오늘의 목적지 지심정에 도착하게 됩니다. 부산 지심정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었답니다. 이제 식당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입구에 턱이 없어서 휠체어 및 유모차가 쉽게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입식 테이블이라서 바로 앉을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안쪽 테이블로 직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답니다. 만두전골과 돼지 목살 요리를 판매하고 있는 곳. 저희는 따뜻한 만두전골을 먹으러 왔습니다. 만두전골에는 커다란 만두 네 개가 올려져 있었는데 전골이 끓어 넘칠까봐 만두를 바로 건져 먹었답니다. 만두전골에는 버섯과 소고기, 가래떡 등도 들어있었답니다. 만두에 만두소가 가득 들어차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흰쌀밥에 만두랑 소고기를 올려 먹어도 맛있었답니다. 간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전골만 먹어도 따뜻하니 좋았답니다. 만두를 먹고 남은 국물에 라면사리도 추가할 수 있었지만 만두를 두 개씩 먹으니 배가 불러서 전골만 먹었답니다. 쌀쌀한 겨울 날씨에도 따뜻하게 잘 먹었습니다. 지심정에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약 사백 미터 떨어진 가까운 지하철역인 금련산역으로 갔습니다. 신호등을 건너서 금련산역으로 다가갈수록 경사가 조금 있었답니다. 금련산역과 김해까지 지하철을 타고 돌아가는 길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도 꼭 찾아봐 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남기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만.